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이와 다육생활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병이 있는데 조금 많이 안 좋아져서 계속 늦게까지 검사를 하고, 어제도 서울대 병원 가서 결과 듣고 또 눈이 조금 많이 아파서 또 안과에 갔다 오고, 어제는 두 군데 간 병원에서 다 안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마음도 굉장히 심란하고 그런 하루였네요. 요즘에 계속 건강이 최고다 이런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듭니다. 이제 이렇게 계절이 계절인 만큼 굉장히 이제 푸르둥둥해졌고요. 여기 러블리 로즈를 이렇게 보시면 이제 완전 파란둥이가 됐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그리고 며칠 전에 비가 왔는데 저는 비를 다 맞췄거든요. 근데 중부지방은 금요일부터 장마라고 해서 이 아이를 들여야 되나 어쩌야 되나 걱정을 많이 했는데 오늘 일기예보를 보니까 금요일날 비가 내일 저녁부터 해서 금요일날 비가 많이 오고 그 다음부터는 비 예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또 계절이 계절인 만큼 요번 비는 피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덮어주고 옥상 아이들을 또 단도리도 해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요즘에 건강이 안 좋으니까 다육이 신경을 좀 못 쓰고 그랬더니 아이들 지금 상태가 좀 썩 좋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분갈이도 잘 안 해주는 성격이고 또 살충 살균제도 잘 안 해주는 성격이다 보니까 조금 문제가 보이는 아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에스메랄다도 보시면 얼굴도 키우지 않고 하엽도 많이 지고 비를 맞고 나서 낮 온도가 굉장히 뜨거웠는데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그리고 또 병원에 다니느냐고 아이들 신경을 못 쓰고 이랬더니 방치해둔 그런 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 빌로붐 코너에 빠져가지고 국민이들을 너무 제가 등한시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여기 그 새로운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가 위트버젠스입니다. 제가 위트버젠스가 있는데 요거 색감이 예쁘고 해서 여기 이렇게 예쁘죠? 아이고, 네, 이렇게 여기 라꾸화분 구입해놨던 거 이렇게 작은 애 심어주려고 했었는데 심을 만한 아이가 없어서 제가 안 심었었는데 여기 위트버젠스가 이렇게 와서 제가 요거를 이렇게 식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는 비 마쳤습니다. 이렇게 위트버젠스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저는 요 아이가 그 코노 종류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닌가 봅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여기 그 코노하고 리톱스 파는 곳에서 제가 이거 구입을 했기 때문에 그런 종류인 줄 알았더니 요 위에서 이렇게 나무 같은 게 이렇게 자랍니다. 되게 신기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이실까요? 보이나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조그맣게 이렇게 여기 꽃몽오리인지 뭔지 모르지만 근데 이렇게 새싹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거든요. 요 아이가 어떻게 변할지 궁금합니다. 처음 접해보는 아이라서 요 아이를 설명을 잘 못 듣고 그냥 급하게 사느냐고 제가 샀는데 요 아이가 뭘까요? 아프리카 식물도 아닌 것 같은데 여튼 요렇게 자라고 있네요. 굉장히 신기합니다. 여기에 어떻게 변해가는지 나중에 뭐 꽃을 피우든가 아니면 이파리가 나든가 그 변해가는 모습 나중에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신기합니다. 여기 요렇게만 있었는데 지금 요 위에서 이렇게 나무처럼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요 아이도 한번 보여드렸고요. 저는 요번에 오는 비는 제가 마쳤어요. 그리고 저기 그 레오칸텀은 얼굴 하나짜리 두 개짜리를 제가 구입을 했었는데 굉장히 빨리 탈피를 한 것 같아요. 하나짜리에서는 얼굴 두 개가 생기고 두 개짜리에서는 네 개가 생겼습니다. 제 레오칸텀이 가격이 있는 아이인데 부자 된 것 같으네요. 그래서 뿌듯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 이 아이는 제가 그 언박싱을 하기도 전에 그 쇼츠에 제가 올려놨었거든요. 요 아이는 purple body인데 요 아이가 색깔이 너무 예뻐가지고 그냥 요렇게만 있어도 참 좋겠다 생각을 했던 아이인데 요 아이가 갑자기 요렇게 탈피를 합니다. 근데 원두인 것 같아요. 얼굴 하나에서 하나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얼굴 두 개씩만 그 탈피를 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얼굴 하나가 지금 그 뚫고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다른 때 같았으면 살짝 벌려줬을 텐데 제가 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purple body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제가 그냥 탈피를 스스로 할 때까지 기다려주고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여기 라꾸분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아이도 빌로붐 여기 이렇게 여기도 여기 라꾸분에 식재했습니다. 살짝 느낌이 같은 듯 다른 여기 라꾸분. 여기 이 아이는 그 파주다육농원에서 데리고 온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하나씩밖에 탈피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laughs> 얼굴 하나에 얼굴 하나가 탈피했네요. 조금 한 개, 두 개씩만 얼굴 하나만 더 달고 나왔어도 굉장히 기분 좋았을 텐데 이렇게 얼굴 하나씩만 탈피를 했네요. 그래도 이렇게 예쁘죠? 지금 아침 이른 시간이어서 아이들을 별로 그렇게 예쁘게 나오지는 않네요. 그리고 제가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짜잔 데이드림입니다. 데이드림. 요 아이는 라꾸분에 이렇게 라꾸 트임분이죠. 여기 이렇게 트임이 들어간 여기 프릴분 이렇게 자주빛, 보랏빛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에 데이드림을 그 소다 화분에 있던 아이를 지금 라꾸분으로 옮겨 심어줬습니다. 여기 꽃몽우리가 이렇게 지어 있고 또 여기도 보면 이렇게 조그맣게 올라오고 있죠. 여기. 근데 아직 꽃을 못 보았답니다. 제가 선인장 아이들을 전부 옥상에 갖다 놓는 바람에 꽃 시기를 꼭 못 보고 오므리고 있을 때 보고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요런 그 모습에서 어떤 꽃을 피워줄지 궁금해서 이 아이는 제가 여기다가 라꾸 화분에 식재를 하고, 예, 꽃 좀 보려고 밑으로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라꾸 화분에 데이 드림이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죠. 실물은 예쁜데 오늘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잘 예쁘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 분갈이 한 것도 좀 많고 식재한 것도 많은데 시간이 보여드리기도 전에 벌써 이렇게 많이 지났네요. 요것도 요 빌로붐 실생, 네, 요거 가격이 이뻐서 제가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도 탈피를 왠지 할 것 같습니다. 땡땡한데 그리고 여기 보니까 쭈글쭈글한 거 보니까, 예, 요 아이 분지할 것 같습니다. 분지? 탈피? 예. 어쨌든 이렇게 해서 라꾸 화분에 이렇게 식재를 했네요. 제가 아파 보니까 굉장히 건강이 중요하더라고요. 건강 잘 챙기시고요. 좋은 거 많이 드시고 하루하루 소중하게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짧게 그리고 또 장마가 온다고 하니까 장마 대비 잘 하시고요. 좋은 하루 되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형이와 다육생활이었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그럼 안녕.